j u 줄담배는 줄잡 식구땡은 인생대 길방하면 줄이다 예!

어 처음에 왔을 때 되게 놀랐었는데 피케팅 행사하는 것도 보고 분장하신 거 보니까 좀 진짜로 금연을 해야겠다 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오늘을 계기로 해서 한번 금연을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고 그 담배값 분장을 하시는 분들이 뒤에 있더라고요 그 그림을 보니까. 저도 그렇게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아, 금연을 오늘부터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가 담배를 피시고또 주변에 친구들이 담배를 많이 피는데그 담배가 분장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오늘부터 저랑 같이 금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너희 이거 진짜 보면 담배 못필 거야 우리 금연해서 오래오래 살자 금연 파이팅파이팅파이팅 It's not the same